노래하는 성우 뮤지션 이용신님을 소개합니다.
공감 능력이라는 거는 우리가 이 사회 구성원으로 살아가면서 누군가 인간관계를 맺을 때 반드시 필요한 능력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그 다양한 캐릭터들 있잖아요. 그 아이들한테 내가 공감을 하지 않으면 그 연기를 할 수가 없어요. 그죠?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. 공감 능력, 갑이다가 아니에요. 갑 중에 갑이에요. 여러분의 인생을 좌지우지할 수 있고 여러분의 인간관계를 정말 들었다 놨다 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키워드, 바로 공감 능력이라고 생각합니다.
그래요. 아, 하여튼 뭐 결혼도 하시고 음반 발매도 하면서 이천십사 년도는 정말 최고의 그런 행복한 어, 시절인 것 같습니다.
네. 네. 네, 또 이렇게 토크 콘서트도 하, 하게 되고 좋네요.
네.
그런 이용신님을 롤모델로 삼고 있는 후배 성우분들, 성우 지망생들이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.
<laughs>
이용신님은 이런 분들을 어떻게 생각하시며 혹시 후원 또는 양성하실지 궁금합니다.
저는 아직은 제가 그런 그릇은 아니라고 생각이 들고요. 그냥 저도 좀 많이 아직 부족한데 누가 누굴 가리키나?
즉석 더빙 체험!
가슴이 더 뛰게 해줄까? 아니면 멈추게 해줄까? 어우, 좋아졌어!
저랑 놀려면 게임을 아주 잘 하셔야 돼요. <laughs>
잘한다! 여러분들 나이에는 그냥 결심과 열정을 가지고 일단 한 발을 내딛어도 괜찮은 나이라는 생각이 들어요. 뭐 좀 넘어지면 어때요? 일어나면 되고, 뭐 다치면은 또 여기 상처에 또 이렇게 딱지가 앉아서 더 강해질 수도 있는 거고. 그래서 그대 때문에 내가 얼마나 잘못됐는지 알았죠. 바람이 살짝 창을 깨운 꽃잎에 좋아해 긴 말 한마디를 담았어. 어젯밤 꼴깍 새운 너의 노래에 사랑의 마법을 걸어볼래.
자, 앞으로 나와주세요. 네. 이쪽부터 나오, 나오셔서 사인을 또 받아가시고요. 이용신 성우님이 힘드시면 저한테 맡기셔도 됩니다.